저도 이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도 아니고 수리를 하다가 하다가 안 돼가지고 물어서 물어서 찾아왔는데, 낚싯대 수리 안 되는 건 뭐 엔간하면 다 되지.
엔간하면 다 됩니다.
낚싯대 수리 엔간하면 다 돼. 아, 지난번 중고 낚시 장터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 낚시인들한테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을까 싶어서 또 한 군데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부산에서 한 삼십 년째 운영하고 있다는 곳인데, 귀금속거리 맞은편 영우낚시 등산 만물상이라는 데입니다. 오십 미터 저쪽 왼쪽에는 현대백화점이 있고, 바로 뭐 음향기기 건물 센터 옆인데, 제 일하는 곳이 멀지 않은 곳인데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몇 번 보기는 봐도 낚시방에서 몇 군데 수리를 하다가 수리가 안 돼가지고 지난번에 한번 지나가면서 쳐다본 적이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니까 정말 그 재료가 옛날 재료들이 많네요. 아이고, 그래서 여기서는 수리가 세 군데 거제에서 안 되고 부산에 두 군데 낚시가 안 되는 거를, 수리가 안 되는 거를 이 집에 오니까 사모님이 호환성 맞춰가지고 낚시대 수리를 가능하게 해드, 해주네요. 자, 안에 들어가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수리할 일 있으시면은 한번 찾아오시라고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립니다.
길 건너 낚시하시는 분들도 장사하시는 분들도 수리 같은 저희 집 다 가져옵니다.
예.
가져오고 또 제품 같은 거 부품 없으면 가지고 오시고.
예. 음. 이 회사가 없어진, 없어졌대.
예, 예, 그렇죠.
오래됐어, 없어져. 예.
또 이게 다른 거보다 좀 채가 좀 길고 라인이.
아, 차가 좀 긴 것 같대요.
예, 예, 좀 길고.
예. 예.
정말 수리하러 많이 오십니다. 아, 저희 지금 처음이십니까?
예. 아, 지나가면서 몇 번 봤는데, 제가 찾아온 거는 처음입니다.
예.
아이고, 한번 와봐야지 했는데 잘 왔네, 오늘.
예?
잘 왔어. <laughs> 낚싯대가 오래돼가지고 회사가 없어졌는데 낚시방에서 낚시가 안 된다 하고,
예. 예. 제품이 또 다른 걸 안 갖, 많이 안 갖다 놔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예, 이 번 때하고 이 번 때가 부어졌는데 이 번 때하고 일 번 처리 때하고 여기 보니까 뭐, 뭐 없는 게 없이.
또 이런 제품을 수리 보통 많이 안 갖다 놨지.
그렇지. 이런 거 따지면 어찌 보면 귀찮을 수도 있는데, 아, 이게 다 혼돈이라도 이건 낚시꾼들한테는 이런 게 없단 말입니다.
예. 그 대충 푼돈이라 푼돈.
찾아려고 해도. 야, 이래, 이래, 이래 많은데.
낚싯대 수리 안 되는 건 뭐, 엔간하면 다 되지.
인간하면 다 되지.
낚싯대 수리 엔간하면 다 돼. 이렇게 재료가 많은데. 사모님이 삼십 년 됐다고요?
요거부터 생긴 지가 예 오래됐어.
예. 이런 거는 뭐, 이런 거는 또 내가 저 중고장터에서 팔듯이 오백 원, 천 원 한다니까.
좋은 박스에도 많이 그거 하고.
예. 보니까 진짜 없는 게 없어요. 낚시꾼들이 낚시를 해도, 예, 몰라. 몰라서, 몰라서 못 찾아오는데, 어, 거의 뭐, 중고 시세 비슷하게 여기도 파는데, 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뭐, 중고 낚시 장터에서 팔듯이 오백 원, 천 원씩.
안에 좀 가면 열어보세요.
어.
안에서 가져가면
뭘 열어보라고요? 묻냐? 일단 여기도, 여기만 해도 재료가 이래 많은데, 이거 뭐, 야, 이 참, 뭐 술이 없는 게 없겠다.
어? 내가 내가 불을 꺼놨어요.
창고가 있네. 불로 한번 켜보이소.
물, 물 아니, 다 그릇을 뺐어, 예. 저 무슨 부품 같은 거.
와, 얘 뭐, 찾는데 사모님 일 다 보내겠다, 그러면.
내가 넓어, 넓어.
뭘 술이 들어와도 찾으려 해도 창고 안에 이 오래된 무품 장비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나도 낚시생활 그렇게 오래 했지만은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저 지금 내가 가져온 낚싯대가 낚시방 세 군데 들렀다가 회사가 없어져서 수리 안 된다는 거, 내 낚싯대도 아니고 그저께 같이 낚시하던 용병 낚싯대인데 챔질하다가 부러뜨리는 바람에 내가 수리해 주려고 가져왔는데 다른 데서 다 안 되는 거 여기 오니까 해결되네. 지금 여기서 지금 이번 때하고 그때 소리 때하고 해결하고 있습니다. 얘는 회사가 뭐 동진인가 뭔가 없어진 지가 한 이십 년 됐다던데.
예, 없어졌어요.
예. 뭐 그냥 부속, 각종 부속, 어, 이제 미끼 파는 낚시방이 아니고 완전 그 낚시 도구, 조구.
수리 에이에스 안 될 게 없겠네. 네, 보니까. 아, 이 좋은 정보입니다. 예, 위치를 제가 한번 정확하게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여기는 나오니까 오른쪽 편에는 현대백화점이 있고, 오른쪽 편에는 현대백화점이 있고, 맞은편에는 귀금속거리, 범일동 귀금속거리가 있고, 아, 크게는 왼쪽에 여, 어, 음향기기가 있네. 음향기기 있으니까 중앙시장 맞은편이라 보면 됩니다. 낚시용품 수리 판매, 아, 영우 낚시 등산에 있습니다. 저도 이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도 아니고 수리를 하다가 하다가 안 돼가지고 물어서 물어서 찾아왔는데, 어, 와서 보니까 이런 데는 진짜, 어, 우리 가까이서 뭐 부산에 계신 분들이나 낚시하시는 분들한테는 아, 한번 소개해주면 딱 좋은 그, 좋은 집이네요. 어, 뭐, 뭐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이 모든 게 그 낚시에 들어가는 우리 낚시꾼들이 쓰는 용품들인데, 이거 뭐 찾기만 찾아내면은 안 되는 게 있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여러분들 뭐 필요하신 거 수리 뭐 안 되는 거 있으면은 여기 한 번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